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용스티비의 어, 용입니다. 어, 오늘은요, 조금 무거운 주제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사실 이 이야기 나누는 게 좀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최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한번 나누고 싶은데요. 어, 어저께 저녁 시간 밥을 먹으면서 뉴스를 봤습니다. 어, 뉴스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 음, 청소년 쉼터에 대한 어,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 긍정적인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이 성, 청소년 쉼터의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어, 소개가 되었습니다. 어, 정확히 이 뉴스가 나온 이제 언론은 엠비씨이고요. 음, 엠비씨의 쉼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 가정에서 학대를 경험한 이 학대 피해 청소년들이 어, 보호를 받는 곳인 쉼터에서 오히려 이 친구들이 어, 보호를 받지 못하고 어떤 부정적 경험들, 폭력이나 이런 부정의 경험들을 쉼터 내에서도 동일하게 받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 뉴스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음, 아이들이 가정학대로부터 이미 피해를 받은 아이들인데 치유를 받고 케어를 받고 보호를 받아야 할 친구들이지만 쉼터의 운영을 위해서 어떤 생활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을 따라서 어겼을 시에 벌점을 부여하고 또 벌금까지 낸다. 그래서 음, 나는 아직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또 그런 상태인데 벌금 팔만 원을 내는 것은 굉장히 부당하게 느꼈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 어, 이제 한 이제 그 친구가 어떤 신경과나 이런 약을 투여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그 쉼터 내 아이들한테 노출을 시킨다든지 이런 그런 어, 다소 좀 부적절한 그런 어, 지도들에 대한 지적이 어, 나왔습니다. 음, 사실 쉼터에서 저도 이제 근무 이제 사 개월 차를 이제 지나고 있는데요. 쉼터에서 이제 아이들과 생활을 하다 보면은 부대끼고 또 부딪히는 일들이 사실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어, 이 지도자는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단순히 생활을 지도하는 그 목적보다는 우리는 이 청소년 친구들을 보호하고 또 자립, 자립을 위해서 지원하는 지원자 역할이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청소년 쉼터에 근무하는 종사자들을 부르는 이제 용어가 있잖아요. 단순히 어떤 생활지도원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그 개념보다는 보호상담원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종사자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단순히 생활을 지도하는 지도의 측면에 포커스가 맞춰 있기보다는 보호하고 상담하는데 여기 포커스가 더 맞춰 있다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 아이들이 음, 보호할 수 있는, 따뜻하게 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음, 둥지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그런 보호의 공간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정말 어떤 범죄나 어떤 그런 사회적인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은 그 아이들이 쉼터라는 공간에서 너희가 어떤 것을 해도 괜찮다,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 그러니까 말 그대로 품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런 가운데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 지-, 지도자, 이 교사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아닌데? 왜 이렇게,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이 단호하게 단정지어서 평가하는, 또 그래서 그 평가에서 이 교사가 생각했을 때 아닌 부분들은 뭐예요? 음, 문제의 행동으로 이렇게 시선을 바라보는 것들은 사실 올바르지 않다라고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접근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 생활시설이다 보니까 아이들과 이렇게 같이 식사도 하고 이제 먹고 자다 하, 먹고 자고 하다 보면은 어, 어, 이렇게 했으면 더 좋겠는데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만, 그럴 때일수록 아, 그래도 한 번 더 이 아이들의 입장에서 먼저 더 생각을 해본다는 그게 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쉼터에서 이 아이들이 그 따뜻함을 느꼈을 때 다시 회복되고 치유돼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사회로 복귀를 하고 또 정말 어, 궁극적으로는 가정으로 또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음, 사업의 관리들이 쉼터 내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사자, 이 사회복지사들이 인권 감수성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야 되겠고, 그리고 전문성 역량을 걸-, 강화하는데 무엇보다, 어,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뉴스가 유튜브에 올라왔는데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댓글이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좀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이 달리죠. 물론 뭐 지자체에서 일 년에 한 번 이제 쉼터를 지도 점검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공무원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지만, 이 쉼터 자체에 대한, 어, 이 쉼터의 존재 목적이 뭘까에 대해서 좀 꾸짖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보고 댓글도 직접 확인하면서, 아, 그렇다면 나는 시-, 실제로 쉼터에 종사하고 있는 나는 어떻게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도 좀 반성을 하게 됐고, 그리고 아, 그럼 어떻게 이 아이를 더 잘 품을 수 있을까, 케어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사회복지사 윤-, 윤리 강령에 보면은 클라이언트를 옹호하는, 또 인권을 지키는 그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복지사는 또 청소년 쉼터의 종사자는 결국엔 그 쉼터의 기관의 대상이 되는 보호 청소년들을 이제 케어하면서 민감하게 그들의 감정, 그들의 생각, 그들의 상황들을 정말 민감하게, 어, 알고 있어야 되고, 또 그분들에서 쉽게 내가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떻게 판, 평가하고 이렇게 발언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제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마음이 좀, 좀 아프기도 했는데, 음, 한 번 더 그 아이들 상처받은 친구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청소년 전문가가 되도록 한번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정말, 어, 따뜻하고, 따뜻하고 정말 안전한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얘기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